안녕하세요. 돈되는 경매 티비 이십 년 경력 한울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. 센텀시티와 맞닿아 있는 핵심 입지, 실거주에 최적화된 생활환경, 그리고 앞으로의 개발 가능성까지 고려했을 때 투자가치 및 실거주로 적극 추천드리는 부산 경매 물건입니다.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 동해선 원동역 남측 인근에 소재한 센텀피오레 일 차 삼십삼 평 아파트 급매 대비 약 일 점 일억 저렴한 금액으로 이 차 경매 진행 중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는 단순히 싸게 사는 게 아니라 제대로 분석하고 접근하면 리스크를 줄이면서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적 투자입니다. 부산경매 아파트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피오레 일 차 삼십삼 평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십만 육천오백사십사 부산지방법원 동부산 칠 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이 차 경매 진행됩니다. 최고의 감정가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 경매 최저가 삼억 천십만 원 칠십 퍼센트부터 시작됩니다. 입찰보증금 십 퍼센트는 수표 한 장으로 끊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. 센텀 아파트 경매 센텀피오레 일 차는 앞으로 센텀이지구 개발, 수영만 요트 경기장 리뉴얼, 북항 재개발 이 단계 등 대규모 개발 계획이 본격화되면 센터권역 전반의 가치가 한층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. 해운대구 아파트 경매 센텀피오레 삼십삼 평 매도 매물 사 점 이억 저층부터 육억 고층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 시작가 삼억 천십만 원 이십오 층 칠십 퍼센트입니다. 급매 대비 시세 차익 약 일 점 일억입니다. 최근 매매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 점 칠사억 십팔 층, 사 점 구억 이십삼 층, 사 점 구억 이십일 층 거래되었으며 거래 최고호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 점 사억 이십이 층입니다. 최근 전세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 점 사억 사 층, 이 점 구억 이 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육십일 퍼센트부터 육십이 퍼센트입니다. 부산경 매물건 해운대구 재송동 센텀피오레 일 차 아파트 대주건설 주식회사에서 시공하여 이천오 년 팔월 십팔일 사용 승인받은 단지입니다. 최고층 이십오 층 총 아홉 개 동 칠백칠십사 세대, 주차 세대당 일 점 일 대 총 팔백오십오 대 보유 중입니다. 본건은 삼십삼 평 백오 동 이십오 층 삼 호이며 방 세 개, 욕실 두 개 동향 구조입니다. 부산 지하철 이 호선 센텀시티역, 벡스코역 도보권으로 부산 주요 업무지구로 이동이 편리하고 광안대교, 수영로, 센텀중앙로 등 주요 간선도로와의 접근성도 좋아 교통은 매우 편리합니다. 센텀시티 생활권에 포함돼 있어 롯데백화점, 신세계백화점, 홈플러스, 벡스코, 영화의전당 같은 부산 최고 수준의 쇼핑 문화 편의시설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수영강변, 에이피이씨 공원, 해운대 해수욕장 등 자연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가까워 실거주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환경입니다. 재송초, 재송중, 해운대고 등 공립명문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해운대와 수영구 일대의 학원가 접근성도 뛰어나 초중고 자녀 교육까지 안정적인 학군을 제공합니다. 교육 수요가 꾸준한 지역의 경우 장기적인 매매와 전세 수요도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센텀피오레 일 차 아파트 등기부 현황상 총 채권금액 오억 이천사백사십만 원으로 경매 취하 가능성은 낮으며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.
이천이십 년 유월 팔 일 근저당권인 범일동 새마을금고 말소기준 등기이며 말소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낙찰 후 전부 소멸됩니다. 해운대구 아파트 경매 법원 현황조사 당시 폐문부재 등으로 거주자 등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. 본건 부동산 소재지 소유자 세대만이 전입되어 있으며 점유 및 임대차 관계 등은 알 수 없었으므로 별도의 확인을 요합니다. 소유자를 대상으로 인도명령 신청 법적인 절차와 협상을 동시에 진행하신다면 잔금 납부 후 통상 일에서 삼 개월 이후 사용 수익 가능합니다. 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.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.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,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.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사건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부산 일 등 경매 컨설턴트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. 경매 투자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방법이지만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합니다. 저와 함께 안전하고 성공적인 경매 투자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망설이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